대원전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오늘 대원전선을 좀 살펴볼 건데, 대원전선이 좀 오늘도 여러분들 윗꼬리를 좀 많이 달았습니다. 자, 근데 특이점이 있는데, 최근에 이 거래일 동안, 그죠? 최근 거래일 동안 이 거래 회전율이 100회가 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세력들이 여러분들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자전거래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개인들이 이제 붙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이 세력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에 대해서 계속 넘기게 됩니다. 넘기게 되고, 여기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도 많이 이제 달라붙게 되는데, 여기서 이 거래 회전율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총 주식수가 7,400만 주예요. 7,400만 주인데 여기서 이제 유통비율이 68%예요. 68% 중에 이제 거래 회전율이 170, 150, 130, 100을 넘어가는 순간 여러분들 7,400만 주가 오늘 하루 동안 거래를 넘어섰다는 거예요. 뭐 150%면 7,400만 주에 여러분들 절반이 얼마예요? 그죠? 370만 주죠. 그러면 1,000만 주가 넘게 거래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총 주식수를 넘어서는 거래가 나타났다는 거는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고, 당분간 여러분들 조정은 불가피하다 할 수가 있겠는데, 그 이유가 뭐냐? <clears throat> 자, 대원전선 여러분들 앞으로 성장할 거 누가 모릅니까? 그죠? 자, 이미 여러분들 이 저점에서 여러분들 현재 이 캔들 안에서, 자, 올해 2월부터 현재까지 여러분들 거의 363% 걸렸습니다. 363% 걸렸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끝날 것인가 아닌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 세력들이 여러분들 지금 현재 비중을 줄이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10%였대다가 10%였던 부분이 지금 현재 세력들의 비중이 4%대까지 지금 내려와 있어요. 오늘 기준으로. 그렇다는 건, 자, 물량을 누군가한테 넘겼다는 얘기가 되는데, 오늘 가장 많이 매수를 한 주체가 어디냐면 바로 여러분들 개인입니다. 개인. 자, 외국인들이 지금 팔았고 오늘 기관도 팔았습니다. 사모펀드 계속 팔고 있어요. 사모펀드가 이 세력으로 좀 많이 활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거는 이제 시가총액이 지금 3,600억 밖에 안 돼요. 충분히 가져놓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사모펀드 내용도 여러분들 잘 지켜보셔야 돼요. 대한전선이 올랐던 이유는 여러분들 구리값 상승과 이 AI에 의한 AI 테마에 의해서 지금 현재 전선까지 와 있습니다. 왜? 인공지능 하려면, 이거 잘 쓰려면 여러분들 데이터가 많이 필요한데, 데이터가 이제 저장되려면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고, 이 데이터 센터 전력 소모가 심하네. 변압기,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전력, 뭐 원자력이라든지 풍력, 발전소, 그죠? 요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전선 테마까지 넘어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전선 테마까지 왔고, 만약에 대원전선이 내일 여러분들 이런 장대 음봉을 만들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반드시 물량을 던지셔야 됩니다. 절반 이상은 여러분들 물량을 던지시는 게 좋아요. 내가 100만원 가지고 있는 거랑 1000만원 가지고 있는 거랑 여러분들 하락할 때 10%만 빠지면 이제 100만원은 10만원 손실 보는데 1000만원은 100만원 손실을 보는 겁니다. 그죠? 그럼 내가 500만원만 가지고 있어. 500만원에 대해서 10% 빠지면 여러분들 50만원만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손실금을 좀 줄이기 위해서라도, 아니면 익절을 조금 해서라도 여러분들 수익금을 지키는 게 좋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이렇게 거래가 많이 붙고 하면은, 그쵸, 우리가 뭐 더 간다 더 간다가 보다는 아, 빠질 수도 있겠구나, 그죠? 빠질 수도 있겠구나, 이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막 장기적으로 간다 이게 아니에요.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여기서, 그쵸, 물려가지고 여기까지 오는데 몇 년 걸렸습니까? 17년 걸렸어요. 17년. 2007년이니까 24년이니까 17년 걸린 게 맞죠. 그쵸? 17년 동안 여러분들 400% 먹자고 여러분들 기다릴 필요는 없어요. 그렇잖아요. 뭐 지금 엄청나게 간다. 가면 좋겠습니다. 저도 갔으면 좋겠어요. 대원전선 주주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은, 그쵸, 내가 100% 수익이 났어요. 근데 100% 수익이 났는데 이 구간부터 빠지게 되면 이 100%에 대한 수익이, 그쵸, 10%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그때 팔걸. 솔직히 여러분들 이 하락 구간 동안에, 그쵸, 내가 100만 원 넣어가지고 100% 수익 보면 200만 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200만 원 그냥 이거 이때 팔았으면, 그죠? 200만 원 고스란히 내가 100만 원 수익을 고스란히 가져가고 다른 종목에 넣어가지고, 그죠? 다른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또 보유하고 있다면, 그죠? 꽤나 여러분들 스트레스 좀 많이 받을 겁니다. 그래서 자, 우리 앞으로 대원전선 여러분들 좀 어떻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까? 지금 현재 거래 회전율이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안 빠진 적이 없어요. 안 빠진 적이 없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엄청나게 거래가 터졌습니다. 그죠? 엄청나게 거래가 터졌는데 이때 여러분들 100이 넘었고요. 100이 넘었고 100이 넘었습니다. 다음날까지 여러분들 갭상승 출발해서 어떻게 됐어요? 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이때 여러분들 오른 척 하면서 여러분들 거래 회전율 엄청나게 늘었어요. 이때도 한 200% 가까이 됩니다. 거래 회전율이. 즉, 이 모든 물량을 여기 주가를 끌어올린 척 하면서 다 여러분들 물량을 떠넘긴 거예요. 자, 이때 매수하신 분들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겠습니까? 그죠? 이런 거 여러분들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대원전선 여러분들 진짜 잃지 않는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잃지 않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요? 그죠? 바로 전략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 우리 여러분들 당하지 마시라고 제가 이 대원전선 이 투자 전략을 가져왔고요. 요거는 잃지 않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왜냐면 제가 여기 안에다가 뭘 넣어놨냐면 여러분들이 자, 우리 주식을 하다 보면 이런 파동이 나옵니다. 그죠? 자, 1, 2, 3, 4, 5로 정해놓고, 자, 1번, 3번, 5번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고요. 2번, 4번에서 매수를 해서 이렇게 가져가는 겁니다. 이렇게. 1번 여러분들 못 먹어요. 못 먹습니다. 이거 먹는 사람이 거진 없어요. 왜? 바닥에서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여기는 여러분들 매물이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상승시켜 놓고 매물 정리하고 여러분들 2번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1번, 2번, 3번, 4번, 5번 여기 가격대가 다 있습니다. 여기 비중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들 여기는 뭐요? 매수 가격대가 얼만큼 들어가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여기는 여러분들 이 대원전선에 대한 중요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대화 내용이에요. 대화 내용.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들 진짜 중요하니까 요거는 공유하면 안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받아가시고 공유는 절대 하지 마세요. 무료로 드릴 건데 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대원전선이 눌러졌을 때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여기 가격이 이미지화해서 여러분들 비교 차트를 해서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고 투자를 해도 혼자서 정말 잘 해낼 수가 있거든요. 매우 쉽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릴 건데 대신 여러분들 이거 공유하지 말아 주시고요. 공유하지 말아 주시고 지금 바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상단에 연락처 하나 남겨놓겠습니다. 신청하실 분들만 이 번호로 여러분들 대원전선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세요. 자, 우리는 절대 잃지 않는 투자를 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까지 잃어왔다면 그건 여러분들 투자하는 부분에 대해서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바꿔야 되는 부분인데 이거를 바꾸지 못하면 여러분들 앞으로도 계속 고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는 대원전선에 대한 중요한 내용도 있지만 맥점을 어디서 잡는지에 대한 이 교육 내용도 들어있기 때문에 그거 활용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제 스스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부분으로 가야지, 매일 여러분들 언제까지 그 남들이 알려주는 여러분들, 그쵸, 종목만 보고 사실 겁니까? 노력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시간도 없고, 그죠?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쪼개서 쪼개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앞으로 뭐 제가 뭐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무료로 도와드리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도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얘는 어떻게 종목을 픽하고 매수 가격을 잡길래 사면 올라가고 팔면 떨어지고 이런 걸까? 그죠? 거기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상단 010-8310-4937입니다. 잃지 않는 투자 여러분들 대원전선, 대원전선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대원전선 우리 여러분들 이 슈팅 구간 우리 못 가져가신 분들 계십니다. 그죠? 못 가져가신 분들 계세요. 아, 살까 말까? 아, 살까 말까? 와, 이 전고 좀 넘어서는데 살까 말까? 좀 눌러줄 것 같은데 거래도 좀 많이 터지고 좀 위험해 보이는데 계속 구경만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죠? 그럼 고민 없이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를 한다면 이 고스란히 여러분들께서 가져가는 겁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 올해 여러분들 무조건 나올 수 있는 테마가 한 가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대장주가 있어요. 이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살 수 있는 종목 하나 공유해 드릴게요. 이거 반드시 가져가십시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좀 더 집중을 좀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이 모든 투자자분들이 초기에 경험을 하는 그런 내용들인데 뭔가 방법이 없을까? 여기에서 지금 바로 여러분들한테 좀 해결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 이 차트를 보시면 24년 우리가 반드시 보유해야 할 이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왜 그러냐면 우리가 보통 내가 사면 떨어지는 자리가 어디예요, 여러분? 이런 파동에서, 그죠? 내가 사면 떨어지는 이런 자리, 그죠? 그리고 물려가지고 아, 팔까 말까 고민하다가 파는 자리가 이런 자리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네가 오르기 전에 여러분들 바닥을 잡고 추세를 전환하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한다면 성공 확률이 여러분들 90% 이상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쉽지가 않아요. 이 차트를 보면 언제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상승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점이 들지만, 이 의문점이 들지 않을 만한 근거 자료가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지금 현재 배터리 기업, 자, 설비 투자가 100조인데 30조가 여러분들 장비로 들어갑니다. 이 배터리 장비도 앞으로 지속적으로 달릴 건데 글로벌 연평균 31.63%의 성장을 가져가는 이 기업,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고 여러분들 포트에 반드시 구성을 해야 됩니다. 자, 이거는 제가 급하게 좀 가져온 종목입니다. 바로 여러분들 어떤 정보가, 여러분들이 모르는 정보 제가 수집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이 거래처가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 SK넥실리스, 포스코, 테슬라, 포드 다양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는 그런 기업들. 현재 한국, 중국, 일본, 미국 공급처가 확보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작년 9월 30일 기준으로 수주 금액만 여러분들 1조 8천억입니다. 1조 8천억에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수주 계약이 체결이 되고 있는 상태고, 앞으로 이제 공급 계약 체결 소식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 제가 받아온 정보에 의하면 조만간 여러분들 이 세 기업과의 소식이 나올 수가 있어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못 풀어드린 점은 죄송한데, 자, 이게 여러분들 영상에서 풀어버리면 아주 곤란해져요. 제가 많이 곤란해지기 때문에 요 세 가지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기억하셔야 될 게 이 LG 엔솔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엄청난 계약건이 현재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 받아가셔가지고 웃을 수 있는 투자를 좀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웃을 수 있는. 현재 이 기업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1조에서 왔다 갔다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 기업의 시가총액이 4에서 5조 원대로 여러분들 성장을 할 수 있는 부분이 확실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달에 여러분들 바로 터질 것 같은데, 이번 달에 여러분들 터질 수밖에 없는 이 종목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여러분들 010-8310-4937, 자, 010-8310-4937 번으로 여러분들 바로 문자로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때 살 걸 하지 마시고, 에코프로 10만원에서 150만원 갈 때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산 가격대가 120만원 이상 구간입니다. 엔캠 여러분들 4만원에서 38만원 갈 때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매수를 많이 한 가격대가 20만원 이상이었습니다. 왜 저점에서 사실 생각을 안 하고 고점에 다가갈수록 기대감을 더 크게 가지고 사야 하는지 거기에 대한 고민을 하지 마시고 저점에서 사십시오. 저점에서. 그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크게 바꿔줄 수 있는 투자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자, 010-8310-4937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자, 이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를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받아가셔서 올해는 여러분들 큰 수익, 에코프로 상승할 때, 엔캠 상승할 때, 그때 살걸, 이제 더 이상 하지 마시고 이 종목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계좌를 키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자, 우리 구독자님들 특별 혜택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실시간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해드릴 겁니다. 목표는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가 목표고요. 올해 안에 여러분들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종목별 대응 가격뿐만 아니라 뭐 시장 상황에 대한 내용, 단기 매매, 매집 종목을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실제로 지금 요 모든 거를 여러분들 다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상 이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 자, 실제로 저희가 이제 실시간 텔레그램 방입니다. 구독자 특혜를 받는 여러분들은 자, 텔레그램 전용 영상을 통해서 각각의 여러분들 종목들에 대해서 영상으로 그죠?
여러분들 알테오젠 잠깐만 볼게요.
그죠? 종목별 대응 가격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대응이 가능한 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중간 시장 여기 안에서는 여러분 4분짜리 영상인데 시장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
그죠?
선물도
뭐 시장 좋겠어요. 지지와저.
종목에 대한 부분도 시장 내용에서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매매, 자, 많이들 잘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죠? 자, 매집 종목 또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반드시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놓치고 나서 아, 그때 샀어야 됐는데, 아, 이런 후회는 이제 절대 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자, 단기 매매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방에서 굉장히 좀 많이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영상으로 제작해드리는 종목도 있고, 매수가를 먼저 알려드리고 대응 방법에 대해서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리는 부분도 있고, 다양하게 진행이 되는데, 자, 보시면, 자, 필옵틱스 여러분들 17,000원 넘어설 때가 맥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필옵틱스가 실제로 여러분들 17,000원 넘어서 여러분들 슈팅이 나왔고 7일 동안 116%가 상승을 했습니다. 뭐 다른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사자마자 바로 올라가는 이 데이터 솔루션도 있었고, 자, 솔루스 첨단 소재도 여러분들 사자마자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이틀 동안 23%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이텍 10일 동안 25%가 상승을 했고, 자, 오리엔트 전공 10일, 이거는 5일이죠. 5일 동안 42%가 급등을 했습니다. 뭐 37%짜리 대동기어도 있고요. 그 다음에 RS 오토메이션인 6일 동안 53%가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뭐 삼성 SDI 22% 상승, 뭐 다른 것도 많습니다. 뭐 필에너지 24% 상승, 그죠? 뭐 유한양행 15% 급등, 막 이런 종목이 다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자, 10일 안에 여러분들 수익이 났다는 겁니다. 10일 안에. 그래서 올해 안에 여러분들 우리는 100만 원으로 1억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운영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입장하고 나서 아, 이 내용은 나랑 맞지 않은데 하시는 분들은, 그죠? 아, 그냥 나가시면 돼요. 붙잡지 않습니다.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실수로 나가셨다가, 그죠? 다시 입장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저한테 말씀하시면 바로 승인이 됩니다. 바로 승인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일이 생기면 바로 저한테 말씀을 해 주십시오.
자, 지금 이제 안에 내용을 보면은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확인했던 내용도 있을 것이고 확인을 못했던 내용들도 있을 것인데 많이 배워가면서 여러분들 종목 받아서 많이 수익 보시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올려드리니까 영상으로 이 방에서 여러분들, 그죠? 올해 시장에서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은 바로바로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그거면 되거든요. 아시겠죠? 자, 최근 실수로 나가시거나 나가셨다가 다시 입장 요청하신 분들 계신데 승인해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바로 승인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그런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 요 보이시죠? 톡을 잘못해서 빠져나와 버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분이 또 계실까봐 제가 뭘 했습니까? 그죠? 여기에다 <laughs> 바로 남겨드렸습니다. 그냥 이렇게 저한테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된다고. 자, 우리 100만원을 1억 만들기 하실 분들, 자, 상단에 여러분들 010-8310-4937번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여기로 여러분들 뭘 해주시냐면, 자, 구독자 특혜 실시간 텔레그램 이용하실 분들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숫자 1. 자, 이 모든 게 이 방 안에서 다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 여러분도 확인하셨을 거예요. 숫자 1 문자로 보내주시고, 링크는 여러분들 제가 오픈을 해놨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그죠? 요 제목 보이시죠? 요 제목을 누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글자가 펼쳐집니다. 글자가 펼쳐지기 때문에 여기 안에 보시면 무료 텔레그램 안내와 함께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으니까 요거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요 파란색 글자 아시겠죠? 그거면 돼요. 그거 눌러주시면 제가 이 1번 보내주신 분들, 자, 모두 승인을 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나중에 아, 저 들어가도 되나요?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우선적으로 시작하셔가지고 수익 먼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나는 텔레그램을 이용을 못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안에서 공유되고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 문자만 가능하신 분들은 상단에 010-8310-4937번으로 뭘 하시냐? 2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2번. 아시겠죠? 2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앞으로 종목 나올 때마다 문자로 여러분들 매수가 매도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